어, 알아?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마크 1대1 영상이고요.
네.
맞짱 뜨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오늘이 가장 그 영상이 많이 올라가는 날일 것 같은데 맞으시?
네, 맞짱 뜰 거예요. 뜹시다. 시작. 활 쓰면 안 돼요. 활 쓰면 안 돼요.
아.
아, 잘 안 때려지네. 크리티컬. 아파요 조금.
아무 때때. 아무 때때.
조용히 하세요.
에이, 에이. 신발이 없어졌습니다.
신발 없고요.
있는 거라도 주십시오.
제 거요? 그냥 이걸로 여기 있잖아요, 여기. 뜹시다.
준비 시작. 아니, 먼저 때리는 게 어딨어요?
네, 먼저 시작해도 어차피 못 이겨요, 당신은. 왜냐면 제가 엄청나게 잘하기 때문에. 오, 아픈데요, 은근. 네, 얘는 딸피죠? 크리티컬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? 그랬으면 어떡해요.
안 돼요. 거기 어딥니까? 근데 제가 뭐냐면 저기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. 템 정리가 바로 돼 있네요. 나이스죠? 맞으시죠? 나이스 맞죠? 맞으시냐고. 응?
뜹시다.
준비 시작.
저는 막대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갑자기 활? 네!
활까지 사라지고 죽었네. 활 안 사라졌구나. 아, 좀 렉이 걸려요. 자극 관리자. 잠깐만요.
머리 어디 있습니까?
자, 맞짱 뜨십시다.
머리가 없어요.
여기 있어요. 쓰던 거 줄게, 쓰던 거. 뜹시다. 들어와. 준비 시작.
하시면 안 돼요.
네네네네. 네, 네, 네. 프레임, 프레임, 프레임. 아빠!
딴따란따란따란.
아니, 아니!
채 5개 없어요. 채 5개.
철 5개, 5개라도 내놔요. 깡패짓을.
깡패짓이 아니라 이제 모든 아이템 죽이러 갈까요? 맞짱 뛸 거야?
네, 저거 일단 19대 먼저 때리고 시작하면 안 될까요?
오케이. 9대 때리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개 아픈데 한 대 맞으면 죽는데요?
준비, 시작.
<laughs> 아니, 한 대 맞으면 죽는데.
안 먹었습니다.
먹었잖아요. 니 삑소리가 나는데.
네, 이거 꽃도 당신 거고요.
꽃은 필요 없으니까 니나 먹어요.
저 필요 없어요.
5대 맞고 시작하세요, 먼저.
저요?
네. 제가 너무 못해요.
뭔 소리예요? 저 그리고 피도 없어요.
네, 맞짱 뜹시다, 그럼. 3, 2, 1, go! 잘 때리네? 크리티컬. 크리티컬.
네!
진짜 도대체 왜 그러세요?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머리가 또 없어졌네. 머리 어딨어요?
저 어떻게 알아요? 없어요, 저도.
머리, 여기 있네. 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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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
어휴, 어휴, 어휴,
네!
어휴. 올리버쌤.
우와! 나 한 번에 이거 그냥 먹기만 했는데 팀 정리가 됐어.
알바예요?
알바? 그딴 말 어디서 배웠니?
니한테요.
응?
이거 좀 캐고요. 때리지 마세요.
그걸 왜 그걸로 캡니까? 내가
곡괭이가 없어요. 맞짱 뜹시다.
준비 시작.
왜 맞지? 나 안 맞는데?
와!
미안, 죄송합니다.
자, 이제 게임 그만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도끼 놓고 가셨어요. 도끼 제가 가져올게요.
안녕.